영상이야?
어. 여보야, 갱년기지? 괜히 짜증나고 화도 나고 얼굴도 붉어지고 잘 살아오다가 힘든 시절 보내고 이제 좀 살만해지니까 또 갱년기네. 아유, 안타깝고 미안해. 이따가 내가 쫄면을 해줄 거야. 맛있게 먹고 기분 좀 풀고 웃으면서 얘기 좀 하자. 그리고 앞으로 조금 우울해지는 것 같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말해봐. 그럼 내가 어떻게 하든 데리고 나갈게. 알았지? 당신이 우울하면 집안 전체가 다 우울해지거든. 항상 웃게끔 만들게. 웃자. 알았지? 당신이 갱년기 걸리니까 내가 더 미안해. 내 탓 같고 내 잘못 같고. 옥재야, 엄마한테 인사. 엄마 안녕. 물질은 조금 없어도 마음 편하게 살자. 알았지? 파이팅! 사랑해. <laughs> 아까 이것 좀 누라고.
<laughs> 여보, 집에 갖고 와봐.
응?
자기 지가 물질 조금 있어도 살재네.
왜? 어.
돈 다 놔줘.
아니, 뺏지, <laughs> 뺏지 말고.